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노르웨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탄이 씨앗을 뿌려도 싹이 나지 않는다. 그냥 좋은 말 같아서 인용한 거예요. 좋은 말 같아서. 그 속담에 관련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사단이 지구상에 내려와 동구 유럽 노르웨이에 창고를 하나 지었대요. 창고를 지어서 거기다가 사단이 자기가 필요한 그 각양의 씨앗을 거기다 쫙 저장을 했답니다. 이름을 다 쓰고 씨앗을 다 저장을 했대요. 씨앗의 이름을 보니까 사단에게 딱 맞는 씨앗이에요. 미움, 슬픔, 불평, 원망, 한탄, 한숨, 이런 씨앗을 거기다 다 저장을 했대요. 근데 이 씨앗이 발효 효과가 얼마나 뛰어나냐면 어떤 사람을 물어나고 이 씨앗이 그 마음밭에 뿌려지기만 하면 싹이 잘 나고 줄기가 잘 자란대요. 이 발효 효과가 좋은 아주 우수한 아주 종자가 좋은 씨앗이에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느 한 동네에 거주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밭에 이 씨를 뿌리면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서는 잘 싹이 나고 잘 자라던 이 씨앗이 그 마을 사람들의 마음밭에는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싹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싹이 안 나니 줄기가 자라날 수도 없겠죠. 그 동네 이름이, 그 빌리지 이름이 뭐냐면 기쁨이래요. 기쁨. 기쁨. 그 동네 사람들의 인격적 특징이 있는데 어떤 슬픈 상황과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도 언제나 감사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에 사단의 씨가 뿌려져도 싹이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말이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단이 씨를 뿌려도 싹이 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런 감사는요, 노르웨이 속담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됩니다. 감사가 충만하면 희망이 생기고 긍정 에너지를 갖게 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는 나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에게도 좋잖아요. 한번 해봐요. 감사합니다.
뭐 짝꿍끼리 앉아있는 분들은 당신이 내 남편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내 아내가 돼서 감사합니다. 살아남으려면 빨리 해요. 예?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하면 말하는 나도 좋고 듣는 사람도 좋잖아요. 그 마음에 나에게도 기쁨이 찾아오잖아요. 이 감사가 그래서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세가 되면 사람들에게서 감사가 메마른다는 거예요. 말세의 현상 중에 하나가 감사가 메마르게 된다. 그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보면 말세에 대한 현상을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게 말세에 나타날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 말세에 나타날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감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말세가 되면 될수록 감사가 자꾸 메마른다는 겁니다. 감사가 인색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가 샘처럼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 감사가 샘처럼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 오늘 우리 속에 감사의 샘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르지 아니하는 샘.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아니하는 샘. 그게 무슨 샘이냐? 감사의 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많이 하면 표정도 바뀌잖아요. 강남에 성형수술하러 돌아다닐 거 없어요. 지금은요, 잘생겼냐 못생겼냐가 아니에요. 이미지 시대입니다. 이미지. 인형처럼 이목구비가 똑바로도 인상 팍팍 쓰고 있어봐요. 꿈에 나올까봐 겁난다고. 그러나 적당히 이렇게 뭉쳐 있어도 이렇게 항상 감사하면 표정 이미지가 좋잖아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천연 성형수술이에요. 감사가 얼마나 나도 좋고 주변 사람들도 좋고. 그런데 이 감사가 인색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2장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조금 갖지 말고 감사가 그냥 넘치게 하라 이 말이에요. 넘치도록. 그 감사를 뭐 하려고 아낍니까? 아껴서 유익된 것도 있지만 아껴야 아무 소용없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연세가 많은 어른이 살아보니까 마지막 순간에 웃는 자가 인생을 잘 살은 줄 알았더니 아니래요. 순간순간 웃는 자가 인생을 잘 사는 거래요. 웃음 아껴봐야 마지막에 바닥도 안 보인다래요. 그 아껴야 유익 없어요. 감사가 그렇습니다. 그 감사 아껴봐야 그거 풍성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감사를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숨은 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숨을 쉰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숨을 쉰다는 것. 이 말은 바꾸어서 말하면 아무리 힘든 상황에 처해도 감사거리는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감사를 알게 하고 그리고 그 감사를 말할 수 있는 자가 행복한 인생입니다. 얼마나 감사거리가 많아요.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건강하게 주의 제단에 나온 것도 감사한 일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모든 게 감사하죠. 그런데 사람이 마음에 병이 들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감사가 사라져요. 불평과 원망과 불만과 짜증만 자꾸 나오는 거예요. 자꾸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요, 감사한 마음이 사라지는 거 순간적입니다. 순간적이에요. 자신의 인생에서 정말 행복하기를 원합니까? 항상 감사로 채우십시오. 특별히 하나님의 모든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할 때에 또 다른 감사가 생기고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약성경 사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행하신 기적이 30가지가 넘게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어떤 복음서에는 기록이 되었고 어떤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아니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대로 이 한 사람분의 도시락으로 5,000명이 먹였던 이 기적은 사복음서에 모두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5,000명을 먹이신 이 기적은요, 그 어떤 사건보다도 당시 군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일 수 있다는 이 기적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뭐 놀랄 일이죠. 놀랄. 왜냐하면 당시 대다수 유대인들이 가난했어요. 빈곤했어요. 먹을 것에 대해서 근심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원하는 저기 뭡니까 망향족 초등학생들은요, 방학을 싫어해요. 개학을 좋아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걔네들이 학교에서 무상으로 밥을 주거든요. 쌀밥을. 근데 유일하게 하루에 밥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학교 올 때거든. 그래서 콩알만한 아이들이 그냥 성인, 우리 한국 사람들 성인 한 3배 되는 양의 밥을 먹어요. 왜냐하면 그 아이들이 학교 올 때 그저 주전자에 거기 지역에 커피 나무들이 있으니까 커피 그 내려가지고 그 물에다가 설탕 타서 한 모금 먹고 온 게 그 아침이거든요. 학교에 와가지고 밥을 먹고 저녁에 가면 또 그거 먹은 게 저녁밥이에요. 그런 아이들에게 쌀밥 준다 그러면 뭐 그냥 잔치지요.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갔을 때 조그만 아이가 밥을 엄청 싸오길래 저거 냉길 텐데 아깝다 했는데 그걸 다 먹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벳새다 광야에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뭐 그냥 굉장한 일이죠. 배고픔이 해결됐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벳새다의 기적은요, 감사로 이루어진 기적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오늘 본문의 줄거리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스토리잖아요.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남자 장정만 5,000명을 먹이고도 자그마치 풍성하게 남겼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중요한 교훈을 배우게 되는데 뭐냐면 감사가 클수록 기적도 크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큰 기적을 원합니까? 크게 감사하십시오. 큰 은총과 축복을 기대한다면 크게 감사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되 내게 있는 것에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으로 불평하지 말고 내게 있는 것이 작고 소소한 것이라도 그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거리를 찾으면 얼마나 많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벳새다 언덕에서 말씀을 전했죠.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됐던지 아침부터 점심을 거르고 저녁 시간까지 하루 종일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설교는 길다 짧다? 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도 예수님을 닮고 싶은데 그 능력이 안 돼가지고 자꾸 길어지면 자는 사람들이 생겨서.
예수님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설교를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설교에 모든 사람들이 다 몰입이 된 거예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심취됐습니다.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예수님 설교가 끝났어요. 감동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저들이 육신의 배고픔을 느끼겠구나. 그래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기를 원합니다. 물론 그것에 대해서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얘기를 하죠. 저들이 계속 굶었습니다. 계속 굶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해결해라. 너희들이 해결해라. 그러나 그곳은 들판입니다. 엄청난 군중의 배고픔을 해결할 음식을 공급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해요. 제자들로서는 대단히 당황스러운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 들판에서 어떻게 먹을 것을 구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는가? 반문할 수밖에 없지요. 심지어 제자들이요, 퉁명스럽고 짜증스럽게 예수님에게 대답하는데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19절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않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니, 예, 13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의 대답은 굉장히 불만스러웠어요. 주님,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할 수 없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도 이 내용이 나옵니다. 17절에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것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매우 퉁명스러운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런가 하면 빌립 제자는요, 자신들에게 없는 것을 강조합니다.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6장 7절 한번 읽어봅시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빌립이 굉장히 계산이 빠른 사람 같아요. 그 사이에 거기 모인 제자들 숫자 다 파악하고 1인당 얼마, 그렇게 해서 필요한 자금이 얼마, 그래서 이들에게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먹을 것이 없고 돈도 부족합니다라고 하는 사실만을 강조합니다. 제자들이 하나같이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이 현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불만을 표현한 거예요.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이미 뭐가 사라졌어요? 감사의 감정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속에 감사의 감정이 사라지면 불만과 불평이 스멀 스멀 올라옵니다. 그래서 불만과 불평을 자꾸 누르는 것은 감사예요. 그러니까 감사가 사라지면 그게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제자들은 없다는 사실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조그만 것, 그 작은 것이라도 내게 가지고 오라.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었는데 음식이라고는 한 아이가 가지고 온 한 사람 분량의 도시락입니다. 매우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소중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매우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소중하게 여겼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를 합니다. 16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할렐루야. 제자들은 없다는 것만을 힘주어 말했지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생각한 그 너무나 작은 그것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했어요. 제자들은 하찮게 여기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걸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음식을 먹을 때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뭐라고 기도합니까? 무슨 기도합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음식을 먹을 때 하는 기도가 감사 기도잖아요. 감사 기도. 그 감사 기도는 많은 것이 함축된 기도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없는 것만 골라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찾아서 감사하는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애들 말로 부러우면 진다 그러잖아요. 왜 살면서 계속 부러워만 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하루 종일, 그리고 인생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부러워만 하지 말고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감사를 하십시오. 그래야 행복해져요.
그래야 행복해집니다. 있는 것을 찾아서 감사하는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는요, 동일한 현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부정이 되기도 하고 긍정이 되기도 합니다. 똑같은 상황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부정이 될 수도 있고 긍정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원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체질적으로 감사가 민감한 사람이 있고 원망이 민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체질을 좀 더 축복된 행복된 체질로 바꿔나갑시다. 감사가 민감한 체질로 바꿔나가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민감한. 여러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나의 모든 것을 생각해 보면 감사가 얼마나 많나요? 감사의 조건이 얼마나 많아요? 문제를 감사의 생각을 않으려고 할 때가 문제예요. 감사의 생각을 하려고 않을 때가 문제라 이 말이죠. 지금 나에게 있는 것부터 생각할 때에 거기에서 감사가 있어요. 벳새다의 기적은요, 감사로 이루어진 기적이었어요. 이처럼 내게 있는 것에 감사를 하되 작은 것에 감사합시다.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5조각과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도 큰 감사를 했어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를 했단 말이죠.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하나를 두 손으로 높이 받쳐들고 하나님께 큰 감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일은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말할 때에도 작은 겨자씨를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큰 것만 보면은요, 감사하기 어려워요. 큰 것만 보면 감사하기 어려워요. 작은 것부터 감사해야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예요. 작은 것에 충성하니 큰 것을 맡긴다 그랬어요. 작은 것에 감사하는 자가 큰 감사거리를 맞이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평범함에서 감사를 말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별일이 없음을 감사하고 아무 일 없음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질병이나 기타 문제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하게 되면 감사합니다 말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치료를 잘 받고 퇴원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 당연한 일이죠. 귀한 일이죠. 그러나 병원에 가지 않은 것도 얼마나 감사해요. 치료 잘 받고 나온 것도 감사하지만 안 간 건 더 감사하잖아요. 안 간 건 더 감사하잖아요. 대형 교통사고가 나서 안 다친 거 감사하지요. 감사하지요. 그래서 뭐 떡을 안 되나 뭐 안 되나. 그러나 여러분, 대형 교통사고 안 난 것도 감사하잖아요.
아멘입니까? 그것도 감사하잖아요. 그럼 뭐 1년 12달 떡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큰 사고 중에도 기적적으로 다치지 않음에 감사할 수 있지만 우리는 평소에 작은 사고도 없이 지내고 있음에 더욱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얘기하고 있는 오늘 말씀이 작은 것에 크게 감사를 할 때 5천 명이 다 배불리 먹고 12광줄이 가득이 남았다는 기적의 이야기예요. 뭘 말합니까? 감사하는 곳에 풍성함이 있어요. 넘치고도 남는 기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감사가 입술의 열매가 되어야 되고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감사의 분량만큼 최대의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현실에 대하여 다양한 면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때때로 불가능한 면만을 더 집중해서 보거나 말할 때가 있습니다. 가망 없다는 말에 쉽게 동요됩니다. 그러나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가능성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로 채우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6장 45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무엇으로 가득히 채워져 있습니까? 무엇로 채워져 있어요? 어떤 걸로 채워져 있습니까? 지금 예배당에 앉아 있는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무엇으로 가득히 채워져 있나요? 노르웨이 속담처럼 미움, 슬픔, 불평, 원망이 가득하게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감사가 가득히 채워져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불행과 행복은요, 마음에서부터입니다. 불행의 원인은 환경에 있지 않아요. 비교의식적 의식으로 이루어진 빈곤한 마음 때문입니다. 감사함은 전혀 없고 나는 아무것도 없다, 내가 가진 것은 너무나 작다라고 하는 생각이 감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초라한 도시락에도 아직 남아있음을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소년의 작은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도 하늘을 향하여 두 손을 받쳐들고 큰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을 때 종자가 있습니다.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도 종자는 남겨둡니다. 그것까지 먹어서 없애버리면 다시 파종을 할 수도 없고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요, 축복의 종자입니다. 축복을 기대합니까? 감사의 씨앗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심겨져 싹이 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감사의 종자는 큰 기적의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크게 축복하시고 훨씬 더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이죠. 11월 결실의 계절입니다. 우리는 이 결실의 계절을 감사의 계절로 맞이합시다. 우리가 더욱 크게 감사를 노래합시다. 크게 감사를 노래하는 그러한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감사를 노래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축복으로 다가올 줄 믿습니다.